아니 어떻게 네 번 먹은 거야 그때? 닭이요? 닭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아, 일어나. 됐어. 잠깐만. 왕관 보고 싶어요? 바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진짜 가-, 절실하다 하니까 바로 보여드릴게. 아, 안되겠구만. 음, 핵 좀 켜야겠어. 핵 키고 할게요. 핵 키고. 핵 좀 키고. 결승전에서 핵 좀 켜야겠다. 어, 지금 키면 너무 티나니까. 응? 싼 가격은 아니야. 너무 짜. 그리고 <laughs> 너무 짜고 딱 살찌기 딱 좋은 과자야. 살찌기 딱 좋은 과자. 호!
어? 잡지 마라. 잡지 마라. 잡지 마세요. 잡지 마세요. 잡지 마세요. 잡지 마세요. <laughs> 오, 잡지, 잡지 마. 잡지 마세요. <laughs> 어, 팀원이 그냥, 어? 어? 그럼 내가 잡아볼까? 여기 위에 있고. 이거다, 마. 어? 이거라고, 요거라고, 마. 이렇게 먹고, 먹고. 호! 아주 좋아. 호호! 너무 잘, 너무 맛있네. 너무 맛있어. 응, 내 거야. <laughs> 어, 왜? 아니, 왜, 이게? 큰일 났네. 이거 분발해야겠다.
닌텐도 테마파크? 테마파크가 뭐야? 뭐 나왔어? 응? 어디에 생겼어요? 어디에 생겼지? 팔로우 고맙습니다. 어, 그거 이따 볼게요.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 아, 아, 아. <laughs> 잠깐만. 이따 볼게. 어, 오호. 오호! 무빙 좋았고. 근데 저 녀석 왜 이렇게 빨라? 어, 저 녀석 왜 이렇게 빠르지? 앞에 녀석? 저 검은 녀석? 저 녀석 가서 실수할 거야. 그렇지. 실수 좋아. 실수 좋아. 실수 한 번 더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아. 봤지? 보여드렸다? 보여드렸어? 오케이.